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쓰리룸 빌라 매매 매물입니다. 가장 가까운 전철역은 인천 일 호선 계산역이고요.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먼저 계양산 등산로 입구와도 가깝게 인접해 있어서 쾌적하게 이용하시면서 생활이 가능하고요. 인근 대학가와 계산 삼거리를 중심으로 상권도 형성되어 있어서 생활권 우수한 지역입니다. 계산 전통시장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위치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뛰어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네, 인천 청라지구와 부천시 대장동을 이어주는 경명대로 앞입니다. 왕복 팔 차선 도로의 경명대로 모습이고요. 오늘의 매물은 안쪽 골목으로 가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북쪽으로는 계양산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언덕길로 경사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골목 입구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무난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오늘 매물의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이천삼 년식 건물이고요. 오늘의 매물은 오 층 중 오 층에 위치했습니다. 전용면적 오십육 점 오사 제곱미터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쓰리룸 구조의 다세대 주택이고요. 매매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내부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작은 방, 안방, 그리고 정면에는 부엌과 왼편에는 거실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먼저 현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모습이고요. 전자도어락은 새로 교체되어진 모습이고요. 신발장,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엘이디 전등 설치되어 있는 모습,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창기준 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보일러는 이천십칠 년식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네, 수도시설, 배수시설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자리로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탄산코트 페인트 마감 되어진 모습이고요. 베란다가 위치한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이어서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거울에는 간접등까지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등은 다운라이트 매입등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환풍기는 정상적으로 작동 중에 있습니다.
깔끔하게 수리 완료되어 있는 욕실 모습이었고요. 큰 방의 모습이고요. 역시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엘이디 전등 설치되어 있고요. 창도 널찍하게 뚫려 있습니다. 창은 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부부 욕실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모두 깨끗하게 수리가 되어진 모습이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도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큰 방의 모습 보셨고요. 이어서 주방입니다. 일자형 주방의 모습이고요. 대형 싱크볼 설치되어 있는 모습. 수압 좋고요. 주방 후드, 한샘 주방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삼 구 쿡탑 빌트인 구조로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모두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에도 눈부시지 않는 엘이디 전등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 자리 나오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미닫이 방이고요. 네, 샤시까지 모두 수리가 교체가 되어진 모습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위치해 있습니다. 베란다에도 수전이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요. 탄성 코트 마감까지 잘 되어진 모습입니다. 베란다가 위치해 있는 두 번째 작은 방 보셨습니다. 이어서 거실의 모습입니다. 널찍한 구조의 거실. 네, 거실 모습이고요. 거실 아트윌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엘이디 전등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창기준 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넓게 빠져있는 거실 창의 모습 보셨고요. 거실의 모습. 네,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전용면적 오십육 점 오사 제곱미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두 개 있는 구조의 다세대 주택이고요. 이천삼 년식 건물입니다. 최고층 오 층 중 오 층에 위치해 있고요. 내부는 모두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문의사항은 편하게 유선으로 연락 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택상점이었습니다.